예, 이번 시간에는 야마분종입니다. 예, 야마분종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엄수갱추에서 야마분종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에, 굉장히 접상세가 좀 복잡하다고 하죠. 어, 그래서 어, 그리고 또 야마분종은 진식 태극권의 동작입니다. 이십사 식에서는 이런 식으로 가는데 사십이 식이나 진식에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물론 노가에서는 이렇게 혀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그냥 바로 탁장으로 해서 천장으로 들어가죠. 예. 예. 하나, 예. 소전사, 아, 이건 대전사, 소전사. 예, 소전사가 만들어지죠. 주먹에서 소전사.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예. 다시 한번. 예. 여기서 하나, 둘, 셋, 안장이 되겠죠. 둘, 예, 탄경을 써요. 예, 단전에서 둘, 셋, 둘, 야마분종, 셋, 같이 안장 되겠죠. 둘, 받치는 것을 우리는 탁이 되겠죠. 탁, 제슬 탁, 돌, 찌르는 거죠. 천장, 바로.